스마트 기기, 소형 가전 전문 전시회인 스마트 디바이스와 소형 가전쇼 2022를 다녀왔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나 혼자 쓴다를 주제로 다양한 스마트 디바이스와 소형 가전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제 눈길을 끌었던 제품은 장시간 무선 이어폰 착용으로 인해 나빠지기 쉬운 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인 디어버즈였습니다. 관계자는 최근 갤럭시 버즈 제품 등 무선 이어폰 사용으로 인한 외이도염 발생이 증가하고 이러한 귀내 습기 문제를 해결하고 귀 감염을 예방해주는 기능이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디어버즈는 3분 이내에 귀내 습기를 정상 수준으로 제습이 가능하며 무선 이어폰과 같은 모양으로 휴대가 간편하고 모바일 앱과 연동하는 스마트 기기입니다. 스타일과 혁신 기능이 더해진 음향기기 앤커입니다. 앵커에서는 안경과 블루투스 스피커를 결합한 사운드코어 프레임을 전시했습니다. 사운드코어 프레임은 안경 다리의 귀 앞뒤에 스피커를 배치해 서라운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특히 전면 프레임을 교체해 다양한 스타일로 변신할 수 있다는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키보드와 터치패드가 하나로 퓨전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자판 자체가 대형 터치패드가 되는 키보드로 많은 관람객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제품은 키보드, 터치패드, 스마트 기기 스탠드, 키보드 커버가 포함된 4in1 제품으로 최대 3개 기기 블루투스 멀티 페어링을 지원하며 2시간 충전 시 최대 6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욕실에서 깨끗한 물을 내가 좋아하는 온도로 워터엔입니다. 실시간으로 수질과 수온 측정, 필터 및 UV 살균을 한 번에 해주는 제품입니다. 워터엔은 가정에서 아이와 반려동물을 목욕시킬 때 실시간으로 수질과 온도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용 앱 연동을 통해 집안 어디서나 수온과 수질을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을 갖췄으며 자가발전 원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배터리 없이 약 7년 이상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풍속, 풍향, 그린 경사도까지 알려주는 나만의 캐디, AR 캐디입니다. 최근 노캐디 골프장도 많이 찾으시는데요. 실시간으로 불어오는 풍속과 풍향, 그리고 골프장마다 다른 그린 경사도는 정밀하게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최신 AI 알고리즘 기술로 해결한 제품이 AR 캐디입니다. 이 제품을 통해 아마추어와 프로들은 캐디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바람의 분석이 필요한 양궁 등 스포츠와 실생활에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차량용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변환시켜주는 AA 와이어리스입니다. AA 와이어리스는 유선 연결로만 지원하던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무선으로 변환시켜주는 호환 기기입니다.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는 모든 차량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신용카드 절반 정도 크기로 휴대성을 자랑했습니다. 이 외에도 이번 KITAS 2022에서는 스타일과 혁신 기능이 더해진 음향기기, 즐거운 캠핑을 위한 아웃도어용 가전, 홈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스마트기기, 사진가 크리에이터를 위한 촬영 장비 등 다양한 소형 가전들의 트렌드를 확인하고 아이디어 넘치는 신제품을 한자리에 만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